<clears throat>
죄송합니다. 끊겼어요.
끊겨가지고요.
잘 지내, 왜 많이 들어오시지? 예, 오늘은 황야 촬영하고 퇴근하는 길입니다. 네. 집에 가서 빨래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아요. 그리고 저 이제 몸 많이 괜찮아졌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때 격리해제라고 인스타그램 올린 거, 네. 그 이후로 제가 트위터로 글만 써가지고 다른 분들이 못 보셨던 것 같은데, 모르셨던 것 같은데, 정말 괜찮습니다. 그리고, 네. 다시 한번, TMI요. 독립을 했습니다. 다시. 독립했습니다. 재밌네요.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집에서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오늘 요즘에 이것저것 가구랑 막 그런 거 사왔어요. 근데 배송이 다 왔는데 지금 집을 들어가는 게 정말 오랜만이어서 저도 아직 못 봤습니다. 네, 아무튼 저는 잘 지내고 있고, 그래 상우야. 김상우 배우라고 용감한 시민 같이 지금 촬영하고 있는 배우인데 너무 착하고 너무 잘하는 친구예요. 응원 많이 해주세요. 이케아를 난생 처음 가봤는데 엄청 크더라고요. <laughs> 놀랐어요. 머리 보여줘요. 안 돼요. 죄송해요. 이거 네, 스포일러라 안 돼요. 네, 아무튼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, 예, 힘내십시오. 요즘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 이제 용감한 시민은 거의 이제 한 달 정도 남았고, 황야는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전 잘 지냅니다. 스포 안 돼요. 죄송해요. 혼나요. 제작사 대표님들한테 혼나요. 감독님한테도 혼나고. 안녕.